야, 나 때는 말이야, 다 똑같았어. 어? 다 검정 고무신 신고 다니고, 이 양말도 새로 나온 거잖아, 어? 나 때는 말이야, 다 검정 고무신 신고 다니고, 다 모자 쓰고 다니고, 아, 그때가 생각나네. 그거 딱 회사 끝나고 나서 그 막걸리가 제일 맛있었는데. 아, 그거, 그 트로트 노래인가? 아, 그 막걸리한잔 그거, 옛날 생각나더라, 그거. 아, 그 검정 고무신 때 그거, 대박이었는데. 그러면 나 좀 이따가 볼게. 아, 나 막걸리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어. 안녕! 박수! 17 more here. 괜찮아, 괜찮아. 이런 일들 많잖아. 교회 데려가인 일들 초마디 오렌지. 그대로 말해 두두두두. 장고가 없을 때 이럴 때 yeah 거꾸로 말해 많지 시원해 비마지 가자. 지금부터 손에 불알 때까지 박수 쫙쫙쫙쫙. 이때가 싶으면 저 박수 쫙쫙쫙. 영영의 신나요래 난그래 신나요래 이 노래 끝까지 쳐 박수 쫙쫙쫙쫙. 오 쫙쫙쫙쫙. 오 쫙쫙쫙쫙.